자, 이제 올해 수시에 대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전형별로 조금씩. 그래서 올해 교과 전형은 아까 말씀드린 지역균형 선발 전형, 학교당 원서를 쓸 수 있는 개수를 대학은 늘렸어요. 대학은 경쟁률이 낮게 형성되는 것들을 걱정해서 학교당 원서 쓸 수 있는 개수를 늘렸지만, 아이들은 추천받았다고 원서를 쓰는 게 아니라 내 점수가 작년도 상황으로 봤을 때 합격이 가능하냐 가능하지 않느냐를 가지고 원서를 쓰겠죠. 그런 부분들의 고민이 있을 것이다. 종합전형은 전반적으로 선발 인원이 소폭 감소했습니다. 자소서를 없앤 수도권 대학들이 조금 많아졌습니다. 자기소개서가 없어지고 학교생활기록부에서 기록들이 사라지고 코로나로 인해서 아이들의 활동이 적은 상황에서 읽을 거리가 별로 없겠죠. 서류에서 읽을 거리가 사라진 상황 속에서 대학들은 뭔가 새로운 것으로 평가하려고 노력할 겁니다. 논술은요, 전체적으로 대학별로 뽑는 인원은 아주 소폭 어쨌든 감소를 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홍익대 세종캠퍼스, 서울에 있는 서경대학교가 적성형 논술, 보통 일반적인 대학교 논술 전형은요 백이십 분에 세 문제를 풀어요. 삼 점대 후반에서 사 점대, 오 점대 아이들이 논술을 준비해서 수도권에 머무를 수 있는 기회가 남아있다라는 말씀. 실기 실적은 거의 그대로고요. 그럼 저는 전년도에 비해서 교과의 지원율은 떨어질 거로 예상합니다. 그럼 당연히 어디로 가요? 떨어지니까 여섯 개에서 다섯 개만 써요? 아니죠. 아이들은 여섯 개를 쓸 거잖아요. 교과를 못 쓰면 당연히 어디로 가겠어요? 종합으로 가겠죠. 그래서 아까 보였던 꺾은선 그래프처럼 사 대 이까지는 아니더라도 최소 삼 점 오 대 이 점 오 이 정도의 비율로 종합이 좀 더 많이 쓰고 교과가 조금 더 줄어들지 않을까를 개인적으로 예상하고, 작년 이 학년 때 발표된 시행계획에서 올해 삼 학년에 발표되는 요강 인원을 비교해 봤더니 수도권에 있는 대학들은 큰 틀의 변화가 없습니다. 중요한 건 지방이에요. 비수도권. 지방 대학들이 학생부 교과 전형을 대폭 줄였습니다. 무슨 말이냐? 한 삼 점대 중반까지의 수도권의 대학을 가는 친구들 입장에서는 큰 틀의 변화가 없을 겁니다. 근데 중요한 건 경기도에 있는 학생들이 경기도까지 다 가면 좋은데 지방에서 수도권 올라오니까 그만큼 저희 아이들이 못 가고 밑으로 내려가야 되잖아요. 내려가는 대학교는 선발 인원이 줄었다는 얘기예요. 선발 인원이 줄면 합격선은 어떻게 될까요? 올라가는 구조가 나오잖아요. 그래서 중하위권 학생들 입장에서 가뜩이나 못해서 지방 내려가는데 지방에서 뽑는 인원이 준 상황. 그런 부분들이 올해 발생할 수 있다라는 말씀 첫 번째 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경기도의 열 개 학교의 데이터를 싹 긁어서 한번 평가를 해봤어요. 빨간색은 사회를 많이 선택한 친구들입니다. 그 다음에 저 초록색, 파란색, 옥색은, 어, 과학을 많이 선택한 인문자연입니다. 그런데 여기가 일 점 영이잖아요. 파란색 그래프가 더 일 점 영에 쏠려 있어요. 무슨 말이죠? 표로 보면 이렇게 나타납니다. 인문 아이들이 오십오 퍼센트, 자연 아이들이 사십사 퍼센트. 재작년까지 수능에서 사탐 선택 비율이 오십사, 과탐이 사십오. 거의 표본은 아주 좋은 표본입니다. 일 점 삼까지가 보면 인문계열은 두 학교당 한 명밖에 없어요. 자연계열은 열한 명이나 있어요.
열한 명이 유리할까요? 대학교 입시는요, 상대평가예요. 무슨 말이냐? 인문 다섯 명이죠, 제일 위에. 자연 열한 명 있죠. 둘이 싸우면 누가 이길까요? 열한 명이 이기겠죠. 중요한 건 둘이 안 싸웁니다. 저 다섯 명은요, 경영, 경제, 정치외교, 미디어 커뮤니케이션 쓰는 아이들입니다. 저 열한 명은요, 의대, 약대, 컴공, 기공, 소프트웨어 쓰는 아이들입니다. 서로 쓰는 학과가 달라요. 일 점 삼까지의 내신이 서울대 갈 수 있대요. 하필이면 서울대 모집 정원이 공교롭게 딱 열여섯 명이에요. 서울대 교수들이 회의를 합니다. 공대 젊은 교수 손을 번쩍 들고, 대한민국 기술강국에서 이공계 인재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저희 서울대학교 자연계열에서 열한 명을 뽑겠습니다. 인문계열은 다섯 명만 뽑아주세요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인문대 교수님이 손을 번쩍 들고 시끄러워 이렇게 하겠죠. 어떻게 볼까요? 팔 대 팔. 그죠? 실제로 현재 인서울대학교 모집 정원을 살펴보면 인문계열학과가 오십이 퍼센트, 자연계열이 사십팔 퍼센트로 인문계열이 더 많습니다. 한 팔 대 팔 뽑아요. 어떤 현상이 생기느냐? 인문계 다섯 명밖에 없죠. 너희는 무조건 합격. 그리고 밑에 있는 열 명에서 누군가 세 명이 올라가서 합격하겠죠. 반면에 자연계열은요, 여덟 명밖에 안 뽑아요. 열한 명 있네요. 미안해. 너희들 중에 세 명은 누군가 불합격. 그 말은 인문계열은 합격선이 일 점 삼보다 낮게 형성되고요. 자연계열은 합격선이 일 점 삼보다 높게 형성됩니다. 전국의 모든 고등학교에서 동일한 현상이 현재 나타나고 있습니다. 올해 원서를 쓰실 때 문과 아이들은 자신의 숫자를 좀 담대하게 보세요. 쟤네들하고 비교해서 보는 게 아니라 내 기준에서의 인문계 아이들, 반면에 자연계 아이들은 올해 원서 쓸 때 조금 자신의 점수를 신중하게 봐야 돼요. 우리 학교에만 점수 좋은 애들이 많은 게 아니라 전국의 모든 고등학교의 자연계 아이들의 점수가 훨씬 좋다라는 거죠. 이 부분들을 감안해서 올해 원서를 쓰실 필요가 있다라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아까 그 분포 표를 갖다가 놓고 이번에 육모를 봤던 삼 학년 재학생을 기준으로 제일 밑에 보면 인문 십육 점, 어, 십육만 구천 명, 자연 십오만 구천 명, 저거는 사탐과 과탐을 선택한 이 비율로 나눠가지고 한번 추정해봤어요. 그랬더니 전국에 수능을 응시하고 일 점대의 친구들이 문과 성향은 삼천삼백 명 정도, 이과는 칠천이백 명 정도, 이 점대까지 학생이 문과는 만 오천 명, 약 만 육천 명 정도, 이과는 이만 칠천 명 정도 더 많다는 얘기죠. 문과가 경쟁률이 낮게 형성되겠죠. 절대 낮게 형성되지 않습니다. 비슷하게 형성됩니다. 그 말인즉슨 문과에는 똑같은 경쟁률에도 더 안 좋은 숫자들이 섞였을 가능성이 높고요. 반면에 자연계가 훨씬 더 좋은 숫자들끼리 경쟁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는 겁니다. 그 부분을 감안해서 올해 지원 전략을 잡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유월 모의고사를 봤습니다. 일단 재학생 자체가 줄었어요. 근데 졸업생은 역대 가장 늘었거든요. 육만 오천 명. 육모에 육만 오천 명이면 실제 수능에서 한 십삼만 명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근데 중요한 건 그거 아시죠? 육모보다 구모가, 구모보다 수능이 훨씬 더 좋은 집단입니다. 왜? 졸업생들이 더 비율을 많이 차지하는 순간 수능을 더 잘 본 아이들로 채워집니다. 그 부분을 감안해서 수능 체제에 대한 고민들을 하셔야 돼요. 저렇게 육모에서 실제 수능까지 약 두 배 정도의 졸업생이 들어온다는 얘기는 실제 정시 가서는 재학생들이 힘을 쓰기 어려운 구조로 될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겁니다. 그래서 수시에서 어떻게든 결과를 내는 게 가장 효율적이다라는 말씀. 두 번째, 국어에서는 언어와 매체가 점수가 더 유리한 구조로 나오고 있거든요. 그런데 작년 육모가 이십칠 점 팔 퍼센트 받다가 실제 수능에서 삼십 퍼센트로 늘었어요. 근데 올해 육모가 언매 선택자가 삼십오 점 구입니다. 그러면 실제 수능에서는 한 사십 퍼센트대까지 늘어날 가능성이 있습니다. 왜? 졸업생들은 어차피 재수한다고 해서 내신이나 생기부를 바꿀 수 없습니다. 뭐밖에 못 바꾸죠? 수능밖에 못 바꾸죠. 어떻게 하면 수능을 더 유리하게 발, 그 구조를 모두 하고 거기에 최선을 다해서 준비합니다. 당연히 언매가 점수가 더 잘 나오는 상황이라면 언매가 더 늘어날 가능성이 있다. 첫 번째. 두 번째, 확률 같은 게 보겠습니다. 점수가 안 나오는 구조죠. 작년 육모에서 오십오 점 사에서 실제 수능으로 오십 점 칠로 줄었습니다. 그럼 실제 수능에서는 확통 선택자가 오십 퍼센트가 깨질 수도 있다고 예상합니다. 왜? 보통 재수생, 반생 들어온 아이들이 자연계 성향의 친구들이 되게 많거든요. 의대, 약대 노리는 아이들이. 그런 부분들. 실제 밑에 있는 사탕 같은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자, 이제부터 대학교가 어떤 방식으로 뽑는지에 대한 말씀을 드릴 거예요. 이 표를 보시는 방법은 <clears throat> 검은 색깔은요. 검은색은 수능 체제가 없는 겁니다. 빨간색은 수능 체제를 적용하는 거예요. 그리고 파란색은요. 일부는 수능 체제 적용하고 일부는 적용하지 않는다. 표의 숫자에 대한 원칙이고요. 두 번째, 학생부 종합전형은 원래 검은 색깔이 맞습니다. 왜? 서류평가와 면접을 통해서 우리 대학에서 공부할 수 있는지를 판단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두 번째, 학생부 교과전형은 원래 빨간색이 맞습니다. 그래서 교과전형은 적어도 우리 대학에서 공부하려면 수능에서 이 정도는 맞아야지 라는 빨간색을 그래서 거는 거예요. 두 번째 그룹입니다. 중병행시 건동홍숙. 이 점대 아이들이 원서를 쓴다고 보시면 돼요. 일 점대 아이들보다는 이 점대 아이들의 숫자가 더 많잖아요. 참고로 경쟁률이 가장 높게 형성되는 지역입니다. 이유는 뭐냐? 건국대 합격하고 충남대 합격했어요. 어디 가실래요? 당연히 건대 가죠. 대전에서는요. 충남대 갈 아이들도 꽤 있습니다. 대구에서는요. 건대 쳐다도 안 보고 경북대 갑니다.
이 그룹도 학생부 종합전형이 이십구 점 칠로 가장 많이 뽑기는 합니다. 하지만 아까 앞에 있는 사십 퍼센트보다 적죠. 이유는 뭐냐? 이 그룹은 논술 전형의 선발 비율이 가장 높게 형성되는 그룹이기도 합니다. 근데 여기 보시면 교과는 빨간색이죠. 종합은 검은색이고, 그죠? 일부 대학이 검은색과 빨간색이 있긴 하지만 가장 기본적인 전형의 특성들이 나타납니다. 여기서 또 하나, 대학의 레벨이 내려가면 내려갈수록 이제 학생부 교과 전형의 선발 비율이 늘어날 겁니다. 어, 이 다음 페이지로 가게 되면 교과가 아예 확 늘어납니다. 즉 무슨 말이냐? 드리고 싶은 얘기는 비슷비슷한 대학인 것 같아도 교과와 종합의 선발 비율이 다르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전형이 주 전형이냐를 파악하시고 그것들을 준비하는 게 합격 가능성을 높이는 그러한 지원 전략이 될 수 있겠죠. 그리고 보시면 여기의 특징은 가천대, 덕성여대, 인천대 이런 대학이 파란색이죠. 파란색은 아까 뭐랬죠? 일부만 한다는 얘기잖아요. 그 말은 뒤집으면 교과를 두 개 한다는 얘기잖아요. 한 전형은 최저를 두고 한 전형은 두지 않고, 그럼 거기에서도 어떤 전형으로 원서를 쓸 거냐에 따른 지원 전략의 합격선의 차이가 발생하는 그룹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은 거점 국립대입니다. 안산에서 거점 국립대 가까운 데 없죠. 근데 왜 굳이 저걸 보여주느냐? 거점 국립대 장점이 있거든요. 어떤 장점이 있죠? 다 아는 장점은 첫 번째, 납부금이 싸다. 어, 거점 국립대학교의 장점이 생겼습니다. 어떤 장점이냐? 일단 거점 국립대는 수능 최저 걸린 교과 전형으로 가장 많이 뽑습니다. 그래서 교육부가 지방대학을 살리기 위해서 두 가지 정책을 합니다. 먼저 첫 번째가 뭐냐? 결론은 지방에 있는 아이들이 지방대학을 많이 가야지 좀 안 망할 거잖아요. 근데 첫 번째가 뭐냐? 어? 근데 생각해보니까 지방대학에 좋은 학과들이 있어요. 의대, 치대, 한의대, 약대, 수의학과, 간호학과. 그래서 안타깝지만 첫 번째, 지방의학계열은요, 올해 고삼부터 신입생을 뽑을 때 그 지역 출신 고등학교 아이들을 사십 퍼센트 이상 무조건 뽑아야 됩니다. 자, 두 번째 정책. 작년부터 공사가 신입사원을 뽑을 때 반드시 그 지역 출신 대학교 졸업자를 삼십 퍼센트 이상 뽑아야 됩니다. 그래서 재밌는 소리가 엘에이치 본사가 진주에 있거든요. 엘에이치에 서울대, 연대, 고대 하나도 찍소리도 못 낸답니다. 왜? 경상대가 다 먹고 있거든요. 한전은 전남대가 다 먹고 있습니다. 한전 본사가 나주에 있으니까요. 자, 그 말은 무슨 말이냐? 만약에 자녀나 학생 스스로가 내가 어떤 분야에 관심이 많다. 근데 그 분야의 공기업이 어느 지역에 있다 라고 한다면 그 지역 대학의 그 관련 학과를 가는 건 공기업에 합격시킬 확률이 매우 올라가는 상황이 되는 겁니다. 그 다음이 교대입니다. 교대는 종합으로 다 뽑습니다.
교대는 인기가 올라갈까요? 떨어질까요? 당연히 떨어지고 있습니다. 이유는 뭐냐? 아이들이 태어나지 않기 때문에 초등학생들이 많이 안 생겨요. 작년도에 교대 초등교사 임용 경쟁률이 이 점 일 대 일입니다. 즉 두 명 중에 한 명만 교사가 됩니다. 자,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겁니다. 다른 게 아니고요. 대학들을 저렇게 그룹별로 보여준 이유는 각각의 대학교가 어떤 전형으로 가장 주 전형으로 하는지, 그리고 전형의 색깔들이 빨간색인지 파란색인지 검은색인지 이런 것들을 판단해서, 왜 그러냐면 어차피 아이는 첫 페이지, 두 페이지, 세 번째 페이지로 원서를 안 씁니다. 그 페이지에서 그 대학들을 원서를 씁니다. 성적이 되니까. 그러면 비슷한 대학교들을 원서 쓸 때 그 대학교들이 어떤 전형으로 가장 많이 뽑는지를 파악하고 그 전형으로 준비하고 지원 전략을 잡는 게 실은 가장 합격 가능성을 높이는 거거든요. 그런 부분들을 파악하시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